함수 fx의 도함수가 4x-1이고 함수 y는 fx의 그래프가 원점을 지날 때 f2의 값을 구하여라. 보면 함수 fx의 도함수가 4x-1이라고 알려줬는데 도함수라는 것은 f'x가 4x-1이라는 말이랑 같죠? 우리가 저번 중간고사 때 배웠으니까. 자, 그러면 f'x가 이거면 적분을 해서 fx를 구할 수 있겠죠. F'을 적분을 하면 fx가 되니까 적분을 해보면 얘는 2x제곱 마이너스 x 적분상수 c가 붙겠죠. 자, 여기까지 구했는데 여기 문제 다시 더 읽어보면 이 fx의 그래프가 원점을 지난다 했잖아요. 그러면은 f0을 넣었을 때 0이라는 말과 같다는 거죠. 그래서 f0은 c고 c가 0이라는 말이니까 fx는 2x제곱 마이너스 x가 되겠죠. 자, 그럼 이걸 구했는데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건 f2니까 f2를 구해보면 여기다 2를 대입해주면 이게 돼서 답은 6이 됩니다.